오늘은 제가 새우젓을 정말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방법과 평소 긴가민가 하셨던 새우젓에 관한 정보들을 확실하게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먼저 새우젓을 덜어낼 때 쓰는 도구로는 꼭 나무 수저를 사용해야 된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새우젓의 염화나트륨 성분이 스테인레스와 화학 반응을 일으켜 새우젓을 쉽게 변질되게 한다는데, 요새 젓갈 시장에서는 스테인레스로 만든 통에 젓갈을 담아 판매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새우젓을 퍼줄 때 사용하는 포크도 그 외에 젓갈에 관한 대부분의 도구들이 스테인레스라고요. 그러니 오늘부터 안심하시고 스텐수저를 사용해 새우젓을 덜어내셔도 전혀 문제없답니다. 다만 물기 없이 깨끗하고 바짝 마른 도구를 사용하셔야 한다는 것만 잊지 않으시면 돼요. 마트에서 새우젓을 사오면 대부분 냉장고, 냉장실이나 김치냉장고에 넣어두고 사용하시잖아요. 그리고 유통기한은 거의 1년이더라고요. 하지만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온도 변화가 생겨 숙성 온도가 들쑥날쑥해지면서 시커멓게 변색이 되기도 하고 건어물처럼 마르고 상해 젓갈 냄새가 꾸리꾸리해지기도 한답니다. 오늘부터 새우젓은 냉동실로 옮겨 보관하세요. 바닷물이 얼지 않는 것처럼 염장한 새우젓은 염도가 높아 냉동실에서도 얼지 않아요. 간혹 위에 얼음이 끼는 경우도 있지만 아래쪽 새우젓은 얼지 않으니 걱정 말고 냉동실로 고고싱! 이렇게 냉동 보관하는 것만으로도 유통기한은 훌쩍 늘어나 2년 넘게 보관해도 문제없어요. 덜어서 사용하고 난 후엔 국물에 새우젓이 모두 잠기도록 다독여 보관하시는 게 윗부분이 말라 변색되는 걸 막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용량이 작은 통에 여러 개로 소분을 해두시는 게 좋겠지요. 소분하는 용도로 주로 잼병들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런데 이런 병은 뚜껑이 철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아무리 조심해서 사용해도 입구에 묻어있는 염분이 뚜껑에다 금방 녹이 슬어버린답니다. 부득이하게 이런 병을 사용하시게 된다면 처음부터 위생비닐을 여러 번 접어 덮어준 후 뚜껑을 꽉 닫아 사용하시고 당분간은 자주 들여다보며 체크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하지만 새우젓을 아주 장기간 보관하셔야 할 땐 단지 냉동실에 넣어두는 것만으론 좀 부족해요. 이럴 땐 새우젓을 통에 꽉 채워 넣으신 후 맨 위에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남겨놓으세요. 남은 부분에 바로 천일염을 꾹꾹 눌러 넣어 끝까지 채워주시는 거예요. 이걸 웃소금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윗부분이 마르지 않아 변색도 되지 않을 뿐더러 숙성이 돼가며 새우살이 녹아 염도가 떨어지면 덮어둔 소금이 조금씩 녹아 염도를 유지해주어 훨씬 오랫동안 변하지 않게 도와주니 사실상 유통기한이 무의미할 정도로 장기 저장이 가능케 된답니다. 냉동실에서도 가장 안쪽이나 서랍에 깊숙이 넣어두는 걸 추천드려요. 냉동실 문을 열 때에도 냉기가 빠지고 온도 변화가 있기 때문에 새우젓통을 부담스럽지 않은 두께의 완충제 같은 걸로 감싸주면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이대로 냉동실 깊숙하게 넣어두면 정말 오래 두어도 변함없이 맛있는 새우젓을 드실 수 있답니다. 그렇다고 너무 잊고 지내진 마시고 가끔 열어 한 번씩 체크해주시면 좋아요.
몇 개월이 지난 후 열어보면 전체적으로 소금이 많이 녹아 위에 공간이 생기고 가운데 부분은 소금이 모두 녹아 변색이 좀 진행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윗부분에 새우젓을 걷어내고 나면 아랫부분은 뽀얗게 그대로일 테니 걱정 마시고 다시 천일염을 좀 추가해서 보관하시면 된답니다. 새우젓이 너무 짜다고요? 새우젓은 원래 짜요. 혹시 너무 짜다고 새우젓을 물에 헹궈 드신다면 새우에서 나온 감칠맛 나는 국물과 몸에 좋은 성분들이 모두 씻겨 내려가니 절대 물에 헹구지 마세요. 정말 맛없다니까요. 새우젓은 기본적으로 먹기 직전에 염도를 낮추는 작업을 하시는 게 맞으니 물이나 소주를 부어 희석해 염도를 낮춰 보관하는 시도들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지요. 제가 조금 덜 짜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 어서 이리 와보세요. 새우젓에서 국물은 빼고 새우만 수북하게 2스푼 정도 건져 체에 올려주세요. 새우를 넓게 펼쳐주신 후 맛술을 2스푼 골고루 뿌려주시는 거죠. 이렇게 놔두면 자연스레 맛술이 흘러 새우젓 짠기가 조금 빠지기도 하고 젓갈의 비릿한 냄새도 잡아줘요. 이대로 잠시 뒀다가 살짝 눌러 짜준 후에 그릇에 담아주고 다진 양파를 좀 많이 넣어주시면 짠맛이 많이 잡히니 적당히 다져 넣어주세요. 대파도 흰 부분만 10cm 정도 다져 넣어주시고요. 새우젓과 매콤함은 찰떡인지라 청양고추는 2개 정도 다져주시는데 깔끔함을 위해 씨를 좀 빼내주었어요. 홍고추는 반 개 정도만 다져 놓고 새우젓에 양념을 먼저 해줄게요. 다진 마늘 1스푼, 고춧가루 반 스푼을 넣어준 뒤 준비한 다진 채소들을 모두 넣어주세요. 참기름과 통깨를 넣어주고 잘 버무려주면 너무 깔끔하고 맛있는 새우젓 무침이 뚝딱. 맛을 보시고 취향껏 설탕을 약간 추가해주시면 된답니다. 고기나 족발에 곁들이시고 소화에도 좋으니 끼니 때마다 조금씩 곁들여 드시면 위장엔 특효약이지요. 애호박을 반으로 잘라 너무 얇게 썰지 마시고 살짝 도톰하게 반달썰기 해주세요. 프라이팬에 들기름 2스푼, 식용유 1스푼을 둘러주고 다진 마늘 1스푼을 넣어 볶아주세요. 마늘 향이 올라오면 잘라놓은 애호박을 넣어 1, 2분 중불에 볶아주시는 거죠. 어느 정도 호박이 익었으면 새우젓 적당히 반 스푼에서 1스푼 넣어주고 소주 1스푼 휘 둘러주세요. 채 썬 양파와 다진 파를 넣고 청양고추와 홍고추 약간씩 다져 넣어 휘리릭 섞어주고 불 끄시면 살캉하게 볶아진 애호박이 새우젓의 짭조름한 감칠맛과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밥도둑이 완성된답니다. 김치찌개나 된장찌개를 끓일 때 이렇게 애호박볶음이나 기타 요리를 할 때 소금 대신 새우젓을 사용하면 감칠맛이 더 강해져서 음식이 맛있어진다는 사실. 냉동실에 금방 드실 건 소분해서 보관하시고 오래 보관하실 땐 웃소금을 얹어 한 켠에 깊숙하게 넣어놓으시면 평생 맛있는 새우젓을 드실 수 있으실 테니 짭조름한 새우젓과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